레위기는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막을 만들고 시내산을 출발하기까지 약 일 년 정도의 기간에 해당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애굽을 떠나 가나안 땅에 정착하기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에 대한 가르침이 담겨 있습니다. 레위기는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바로 제사법과 성결법입니다. 오늘 본문은 두 번째 부분인 성결법에 관한 규례들입니다. 특히 일반 백성들이 일상생활에서 지켜야 할 규례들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성결법에서 특별히 강조하는 것은 이방 풍속을 따르지 말라는 것입니다. 즉 이방 풍속을 따르지 말고 하나님의 규례와 법도를 지켜야 한다는 말씀이 핵심입니다. 출애굽 사건을 통해 애굽의 종살이에서 해방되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거듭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하나님의 백성으로 이방인의 삶과 삶의 방식과 전통을 버리고 그들과 구별된 삶을 살도록 결단하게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백성된 성도들이 이 죄악된 세상에 대해 어떤 태도를 취해야 하는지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우리가 살펴보아야 하는 메시지는 먼저 우리는 하나님의 멍에를 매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입니다. 삼 절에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들이 거하던 애굽 땅의 풍속을 쫓지 말며 또 하나님께서 인도하실 가나안 땅의 풍속과 규례도 행하지 말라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은 하나님의 백성된 우리에게 더 이상 이 세상, 즉 이방인의 풍속과 규례를 따라 살아서는 안 된다는 것을 말씀해 주는 것입니다. 애굽과 가나안의 풍속은 악하고 음란하기로 유명했습니다. 그들은 타락한 인간의 본성을 따라 육체적 쾌락, 쾌락을 위해 위한 일이라면 어떠한 악한 짓도 마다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의 삶의 방식과 가치관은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결코 용납할 수 없는 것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들의 삶을 본받지 말고 하나님의 법도와 규례를 지키며 살아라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렇다면 왜 우리가 이방인의 풍속을 따르지 말고 하나님의 규례와 법도만 지키며 살아야 합니까? 그 이유를 이 절과 사 절에서 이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나는 여호와 너희의 하나님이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 너희와 나의 관계가 이렇다 규정하고 있습니다. 너희는 나의 백성이기 때문에 나의 규례와 법도를 지켜야 한다는 것입니다.
만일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법도와 규례를 지키지 않는다면 그것은 하나님의 다스림을 거절하는 것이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기를 거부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백성이 되기 원한다면 하나님이 주시는 멍에를 매야 합니다. 이것이 그들에게 가혹한 속박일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그들이 어떻게 살았습니까? 사백 년이 넘는 세월 동안 애굽의 부패하고 타락한 풍습을 쫓아 살았습니다. 철저하게 육체적인 만족만 추구하며 살고 이방 풍속에 빠져 살던 그들에게 거룩하게 사는 하나님의 법은 무겁고 힘겨운 멍에와 같았, 같았을 것입니다. 그렇다 하더라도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기 위해 이 멍에를 매야 했습니다. 이것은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날 우리 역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기 원한다면 하나님의 멍에를 매야 합니다. 이 세상 풍습을 쫓고 세상의 멍에를 메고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 될 수 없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분명해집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기 위해 하나님의 법도와 규례를 지켜야 합니다. 이 세상에 물들어 살아가던 우리가 이 세상의 가치에 익숙한 우리의 기준이 하나님의 법과 규례에 익숙해지고 그 가치를 따라 살아가려면 쉬운 일이 아닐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의 법과 규례를 우리의 기준으로 삼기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멍에, 그의 법도와 규례를 지키기 위해 먼저 부패하고 타락한 우리의 죄된 본성을 제거해야 합니다. 끊어야 합니다. 세상의 풍습과 문화로부터 자신을 제어하고 세상과의 갈등으로 인한 고통도 감수해야 합니다. 때로는 세상으로 돌아가고자 하는 마음이 우리를 지배할 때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런 유혹을 이겨내고 이 세상 유혹에 맞서 싸워야 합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하나님의 멍에를 맨 자들이 싸워야 할 싸움입니다. 만일 우리가 하나님의 멍에가 무겁고 그것을 지키는 것이 힘들다고 포기하게 되면 그 순간 사탄의 종이 되어 그가 지워주는 더 무거운 멍에를 져야 합니다. 사탄이 우리에게 지워주는 멍에는 죄와 사망의 멍에입니다. 우리는 이 땅을 살면서 하나님의 멍에를 질 것이냐, 사탄의 멍에를 질 것이냐 끊임없이 갈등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 땅의 삶이 아닌 영원한 삶을 향해 나아가기 원한다면 반드시 하나님의 멍에를 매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무엇이라 말씀하셨습니까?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그리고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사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지워주는 멍에는 사탄이 지워주는 멍에에 비하면 너무나 가볍고 쉬운 것입니다. 사탄이 지워주는 멍에는 우리를 멸망하는, 멸망하게 하는 것인 반면 하나님이 지워주시는 명예는, 멍에는 영원히 죄의 짐을 벗어나게 하는 구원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멍에를 기뻐해야 합니다. 이 세상의 즐거움과 쾌락이 주는 멍에가 아닌 하나님의 멍에를 기꺼이 매는 우리가 되어야 합니다. 이 멍에는 겉으로 보기에 무겁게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메고 보면 이것보다 가벼운 것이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인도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이 땅에서 하나님의 법도와 규례를, 규례를 지킴으로 잠시 수고와 고통이 따른다 해도 믿음과 인내함으로 이겨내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리고 모두가 하나님의 백성으로 인정받아 하나님 안에서 그가 주시는 은혜와 영원한 복을 풍성히 누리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두 번째로 우리는 선을 행하는 데 적극적이어야 합니다. 사절을 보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법도와 규례를 지켜라 명령하셨습니다. 삼 절에서 이방인의 풍속과 규례를 쫓지 말며 행하지 말라 하신 명령이 수동적이라면 하나님의 법도와 규례를 지켜 그대로 행하는 명령은 보다 적극적인 명령이라 할 수 있습니다. 즉 하나님의 백성은 악을 멀리하고 행하지 말아야 할 뿐 아니라 보다 적극적으로 선을 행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실 악을 멀리하고 죄에서 떠났다고 진정한 의미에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온전한 삶을 살고 있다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죄에서 떠났다면 그 상태에 머물러 있을 것이 아니라 적극적으로 선을 행해야 합니다. 에스겔서를 보면 하나님께서 악인을 용서하시되 그가 단지 죄에서 돌이키는 수준이 아니라 죄에서 돌이켜 하나님의 모든 율례를 지키고 법과 의를 행해야만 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는 하나님의 백성의 온전한 삶이란 소극적으로 죄를 떠나는 것뿐만 아니라 적극적으로 선을 행하는 것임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도 영, 영생을 얻는 비결을 묻는 부자 청년들의, 청년에게 단지 율법을 지키고 죄를 짓지 않는 것뿐만 아니라 내 소유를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 말씀하셨습니다. 적극적으로 선을 실천해야 한다는 이야기입니다. 적극적으로 선을 행할 때 우리는 하나님의 참 백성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단지 죄를 짓지 않고 악을 행하지 않는다고 성도의 의무를 다했다고 생각한다면 큰 오산입니다. 오늘날 이 사회가 왜 이렇게 악해진 것입니까? 적극적으로 선을 행하는 자들이 없기 때문에 죄를 짓지 않으려는 사람은 있어도 사람들 속에서 적극적으로 선한 빛을 비추고 빛과 소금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없기 때문에 혼자 교회 안에서만 선하다고 정말 선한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참된 선이란 오직 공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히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도라면 반드시 적극적으로 선을 행해야 합니다. 도둑질하는 자는 도둑질을 그만두어야 합니다. 제 손으로 수고하고 수고하여 빈궁한 자를 도와야 합니다. 남을 욕하고 시기하는 자들은 그 일을 멈추어야 합니다. 쾌락을 쫓고 음란한 생활에서 벗어나 거룩한 삶의 자리로 나아가야 합니다. 하나님의 법도와 규례를 지키려고 발버둥 쳐야 합니다. 그럴 때 이 땅이 거룩하게 선하게 바뀔 것입니다. 우리로부터 이 일이 일어나야 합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그의 백성들에게 요구하시는 거룩한 삶입니다. 여러분, 우리 세상의 풍속과 방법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법도와 규례를 따라 살아갑시다. 그리고 적극적으로 선을 행합시다. 그러면 우리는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영원한 나라를 유업으로 얻게 될 것입니다. 자손 대대로 영원히 하나님 나라를 상속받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오늘 하루 이 하나님의 법도와 규례를 지킴으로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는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주님의 백성으로 세상의 풍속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법과 규례를 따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법이 이방의 풍속을 따르지 말라는 것인데 이것을 무시하고 이 세상을 따라 살아가고 있다면 지금 돌이키게 하시고 성도로서 이 세상에 대해 어떠한 태도를 취해야 할지 결단하게 하옵소서. 무엇보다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하나님의 법과 규례를 지키는 우리가 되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백성답게 타락한 세상 속에서 익숙한 가치와 기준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세상과의 갈등을, 갈등과 고통을 감수하고라도 타락한 본성을 제거하고 하나님의 멍에를 메고 세상의 유혹과 맞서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리하여 세상의 멍에가 아니라 하나님의 멍에를 메고 주님을 따르는 우리가 되기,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선을 행하는데 더 적극적으로 나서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백성답게 선을 실천하고 행함으로 빛과 소금으로 살아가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이제는 우리의 신앙이 나만을 위한 신앙을 넘어 이웃과 열방을 위한 신앙으로 성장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